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우리들병원 병원장 박찬홍입니다. 오늘은 허리의 내시경 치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내시경 치료는 우리가 위 내시경도 할 수 있고 뭐 대장 내시경도 할 수 있고 여러 내시경이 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허리의 내시경은 우리들 병원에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치료한 방법입니다. 1980년대, 90년대부터 디스크가 있는 경우에 뿌리 내시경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PELD를 해서 옆구리로 들어가서 국소 마취로 튀어나온 디스크를 제거하는 수술을 우리들 병원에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기술들이 점점 점점 발달해서 지금은 이제 디스크 환자도 많지만 또 디스크도 있으면서 협착증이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앞에는 디스크 튀어나왔고 뒤에는 황색인대가 이렇게 두꺼워져서 디스크도 있으면서 협착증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들 병원의 기술이 원래 내시경이 발전돼 있었으니까 이런 경우도 이제 우리들 병원에서 내시경으로 협착증과 디스크를 동시에 치료하고 특히 황색인대도 한방향 내시경, 양방향 내시경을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됩니다. 간혹 제가 진료하다 보면 이제 내시경 우리들 병원이 잘 할 줄 아는데 이런 수술도 하냐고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당연히 대구 우리들 병원에서 이런 내시경 치료는 선도적으로 하고 있고, 대구에서도 우리가 2016년도부터 미래형 내시경을 이렇게 도입해서 치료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시경들의 장점이 뭐냐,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나이 드신 분들 고령인데 어디 가니까 이제 그 디스크도 있지만 협착증이 되게 심하더라, 그 황색인대가 되게 두꺼워져 있더라, 이렇게 해서 황색인대만 디스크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과거에는 우리가 막 절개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국소 마취로 아니면 부분 마취로 이렇게 해서 내시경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뿌리 내시경 우리가 1박 2일 만에 끝나지만 그래도 뒤쪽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1박 2일 만에 끝날 수도 있지만 대개는 이제 길어도 2박 3일 정도 하면 충분한 시간 안에 우리가 그 디스크 협착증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황색인대가 두꺼워져 있는 경우에 한방향 내시경, 양방향 내시경, UV 이렇게 명칭을 하기도 하는데, 아니면 그 biportal 이렇게 명칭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치료는 원래 이제 우리 병원이 내시경을 예전부터 우리나라 처음으로 도입해서 열심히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발전되어서 또한 이런 협착증과 디스크 내시경을 우리들 병원에서 열심히 발전시키고 기구도 발전시키고 수술 기법도 발전시켜서 과거에는 막 이렇게 며칠 입원해야 되는 경우도 요새는 입원 기간도 짧고 또 전신마취가 두려운 사람한테는 전신마취도 하지 않고 그 협착증과 디스크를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협착증 디스크 있는 경우에 우리 황색인대가 많이 안 두꺼워지면, 예를 들어서 그 10mm 이상 이렇게 13mm 정도 안 두꺼워지면 비수술로 풍선 확장술이나 신경성형술 같은 걸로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지만, 앞뒤로 신경 구멍이 한 50% 이상 이렇게 좁아지는 경우에 70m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좁아지는 경우에는 이런 수술적 방법도 우리가 사용하는데, 그 수술적 방법이 과거에는 하고 완전 다른 양방향 내시경 아니면 한방향 단일공 내시경으로 간단하게 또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술들은 우리가 원래 이제 우리들 병원이 특히 대구 우리들 병원이 내시경 치료를 열심히 하였고 많은 노하우가 축적돼 있기 때문에 또 다른 협착증에도 우리가 내시경으로 지금도 열심히 치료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내시경으로 혜택을 받고 있어서 특히 수술 끝나 회복실 나온 보면 전혀 이렇게 아픈 줄을 모릅니다. 그러니까 수술했는지도 모르고 내 수술했어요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내시경으로 해서 이렇게 절개가 없으니까 굉장히 좋은 치료입니다. 그래서 수술이 꼭 필요한 그 황색인대가 두꺼워졌거나 디스크가 있는 경우에 수술적 방법 중에 양방향 내시경이나 한방향 내시경으로 이용하면 마취도 하지 않고 2, 3일 만에 퇴원할 수 있는 이런 좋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로도 조금 부족한 경우에 이런 내시경 치료를 우리 적절히 이용하면 완전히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과 내시경이 있는 경우에 내시경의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